지금 이 문제는요, 학교 시험에도 잘 나오고 모든 문제집에 다 있고 또 애들도 질문도 많이 해. 뭐냐면 요 육각형의 넓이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거든. 근데 이 문제는 정확히 푸는데 일 초가 안 걸려. 진짜 일 초 안 걸린다고요? 네, 이거 일 초 안 걸립니다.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결론은 요 분자에 있는 육 보여? 거기다가 몇 배? 세 배를 친 게 무조건 답이야. 다시 얘기할게. 이 분자에 있는 요 값 육에다가 세 배를 친 게 바로 답이야. 그러면 최소값이 얼마라고? 십팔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쌤이 설명해 볼게. 왜 세 배 친 게 답인지. 일단은 요 y는 x분의 육 그래프를 쌤이 일 사분면 쪽에다 한번 그려볼게. 자, 그림 한번 그려보자. 요렇게 y축, 이렇게 x축이 있어. 요게 바로 y는 x분의 육이야. 그럼 당연히 엑스와이 곱한 놈은 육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한 점을 쌤이 P, Q라고 한번 잡아볼게. 그리고 이렇게 한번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게. 그럼 요 길이가 P가 되고 요 길이가 Q가 되겠지. 그치? 여기다 이렇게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을 내린 거야. 그러면 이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이 넓이는 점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피큐 곱한 건 얼마 되겠어? 육 되겠죠? 결국 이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바로 이 분자를 뜻한다고. 무슨 얘기냐면 여기 어딘가에 내가 R, S가 있다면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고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어. 그랬을 때 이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얘가 R이고 S니까 여기다 대입하면은, 여기다 대입하면은 얘가 알에스가 육이라는 뜻이잖아. 그니까 다시 여기에 이미 한 점이 있어. 그랬을 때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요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얼마라고? 육이라고. 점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상관없이 항상 X축, Y축과 둘러싸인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바로 이 분자를 뜻한다고. 너 이름이 뭐라고? 바로 넓이야, 넓이. 넓이. 이 육이 넓이라고, 넓이. 거기까지 따라와? 그렇다면 이 직사각형 넓이가 육인 거는 자명하지? 또 요 직사각형 넓이도 육인 건 자명하지? 그러면 육이 두 개 확보돼 있어. 거기까지 인정이야? 그러면 P점의 x좌표를 A라고 해볼게. 물론 당연히 A는 양수야. 그럼 여기다 A 집어넣으면 얘가 A분의 얼마가 되겠어? 육이 되겠지. 따라오지? 이번엔 Q점의 x좌표를 마이너스 B라고 한번 해볼게. 물론 B값도 당연히 양수겠지. 왜? 이거 삼, 삼면의 점이니까. 그럼 얘는 y좌표는 B분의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여기다 마이너스 B 대입하면 거기까지 따라오지. 그러면 요 길이가 바로 A야. 요 길이는 이놈의 y좌표니까 A분의 육이야. 요 길이는 뭐야? 당연히 B가 되겠지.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바로 요게 B분의 육이 될 거 아니야. 거기까지 따라오세요. 그렇다면 일단 육은 두 개 확보돼 있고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밑변이 B가 되고 높이가 A분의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밑변이 A가 되고 높이가 B분의 육인데 좀만 정리하자. 약분 치면 얘가 삼 되죠? 그럼 얘가 A분의 삼 B가 되고 요거 약분 치면 삼 되죠? 그럼 얘는 B분의 삼 A인데 A도 양수, B도 양수인데 최소값 거래. 뭐가 떠올라? 산술기야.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곱인데 A, A, B, B 약분 치면 루트 구 되겠지. 그러면 삼 곱하기니까 육이야. 결국 얘네 둘이 더한 최소값이 육이야. 그러면 육, 육! 너네들이 최소값이 육! 더한 게. 그럼 육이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인 십팔이 답이라고. 그럼 내가 확인사살 한번 할게. 확인사살. 이거 너네 산술평균, 기하평균, 등호 성립할 때 이거 너네 둘이 같은 거 알아몰라. 알지? 그러면 이거 삼, 삼 지워버릴게. 그러면 결국 A제곱하고 B제곱이 같은 거니까 A랑 B랑 같은 거 아니야? 이게 등호 성립할 때 아니야? 그치. 그때 최소값이 같잖아. 즉, 쌤이 한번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볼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고 이 그래프 X분의 육 다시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인데 이게 등호 성립할 때, 즉 최소값을 가질 때는 A, B 같다는 얘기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어떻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지, 그치? 즉 무슨 얘기냐면 봐봐, 예를 들어서 여기 A라 그래볼게. 그러면 길이 똑같이 여기가 이제 B, 요 길이가 B가 되는 거야. 이게 이제 마이너스 B자리가 되겠지, 그치? 돼, 안 돼? 그리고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치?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고 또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리고 이렇게 연결한 요 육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이잖아. 근데 너는 육이 확보돼 있고 너가 육이 확보돼 있고 쌤이 그림 잘 못 그렸지만 좀 이해해줘. 얘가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고 당연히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을 테니까 이 두 개의 삼각형이 무슨 동이야? 합동이잖아. 그러면 얘를 오려다가 여기 딱 갖다 붙이면 또 이 넓이도 뭐가 되겠어? 육이잖아. 결국 육이 세 개 있는 게 바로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육 곱하기 삼, 십팔이 답이야.